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하려 했는데 나이가 많으면 취업이 잘 안 된다고 해서 자격증 취득을 망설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비싼 돈, 시간을 들여서 땄는데 취업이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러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취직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이 방법을 통해 보육교사 2급을 가지고 계신 40대, 50대 주부님들 모두 올해 2월에 국공립 어린이집에 취직하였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현재 유튜브 내에는 자격증 취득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만 있지 취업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뭐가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만 참고하시면 보육교사 취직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겁니다. 40, 50대도 현실적으로 국공립 어린이집에 취업할 수 있는 방법, 어린이집 말고 보육교사 자격증으로 취업 가능한 분야, 보육교사 자격증을 빠르게 취득하는 방법. 첫 번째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40, 50대도 현실적으로 국공립 어린이집에 취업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보조교사로 취직하라 입니다. 아니, 보조교사로 먼저 취직을 하라고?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두 가지 장점 때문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경력이 쌓인다는 겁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보조교사도 경력이 쌓입니다. 하루 6시간 근무하신다면 경력이 쌓이고 호봉도 같이 오릅니다. 또한 실무적인 부분을 많이 경험하기 때문에 보육교사로 취직할 때 많은 도움이 되겠죠. 재직 중인 어린이집 원장님의 신뢰도 쌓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원장님과의 신뢰를 쌓은 건 매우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새로운 보육교사를 뽑으면 일은 잘 하는지 적응은 잘 하는지 지켜봐야 하잖아요. 마치 회사 인턴처럼요. 그러니 원장님 입장에서는 보육교사를 신중하게 뽑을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에서 내가 보조교사로 근무하면서 원장님과의 신뢰를 쌓아놨다면 보육교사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직업 스트레스가 적다는 겁니다. 이거는 아마 현직 보육교사분들은 적극 공감하실 텐데요. 보육교사의 경우 아이들을 케어하는 것 외에도 학부모님과 소통하거나 서류 작성과 활동 프로그램 만들기, 그리고 당직 근무까지 잔업이 상당히 많은 편에 속합니다. 특히 학부모님과 소통하는 것 외에도 잔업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많은 현직자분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보조교사의 경우 담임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학부모님과의 직접적으로 대면할 횟수가 적고 잔업 또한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보육교사에 비해 근무 시간이 짧아서 상대적으로 급여가 적습니다. 보통 급여는 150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집마다 다르지만 보조교사를 마치 허드렛 일을 해주는 사람처럼 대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어린이집이 아니라 담임교사의 인성적인 부분인 거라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조교사를 권장해드리는 이유는 현실적으로 취직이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학생분 중에서 40대 보육교사 2급을 취득하신 다음 보조교사로 근무하면서 경력을 쌓아 담임교사로 전환된 분이 계십니다. 그렇기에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고 누구나 이 방법을 통해서 보육교사로 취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린이집 취업을 제외하고 보육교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면 취업할 수 있는 분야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등 돌봄교사입니다. 요즘은 맞벌이하는 가정이 굉장히 많죠. 그렇기에 아이를 온전히 돌보기 힘들 겁니다. 이로 인해서 초등 돌봄교사의 수요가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학교가 끝난 뒤 귀가하지 않는 아이들을 돌보는데요. 집으로 귀가해봤자 부모님이 퇴근하지 않았기 때문에 놀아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귀가하지 않고 학교에 남아있는 아이들과 함께 놀이나 활동을 주로 하는데요. 이러한 초동 돌봄 교사로 취직을 원하신다면 거주하는 지역 교육청 홈페이지나 방과후 학교 지원센터에서 올라오는 모집 공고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초등 돌봄 교사의 급여는 보통 시간당 2만원에서 3만원 정도입니다. 방과후 돌봄교사, 초등돌봄교사, 초등돌봄 전담사는 모두 같은 직업입니다. 두 번째는 정부 아이 돌보미입니다. 한부모, 맞벌이 등 만 12세 이하 자녀가 있는 경우 돌보미가 직접 찾아가 아이를 1대1로 케어하는 일을 하는데요. 정부 아이 돌보미는 아이를 1대1로 돌보기 때문에 많은 인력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아이 돌보미를 취직하기 위해서는 거주하는 지역, 시 홈페이지에 올라오는 구인구직 공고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서류 심사나 인적성 검사 등 다양한 절차를 진행하신 뒤에 실습까지 완료하셔야지 최종적으로 아이 돌보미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아이 돌보미의 급여는 최저시급에 수당이 포함되는 형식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육아종합지원센터 대체교사입니다. 대체교사는 현직 보육교사분들이 휴가나 병가로 인한 공석이 생겼을 때 그 공석을 채워주는 교사인데요. 인력이 부족한 어린이집으로 출장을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대체교사의 장점으로는 짧게 근무할 수 있고 근무의 수당, 출퇴근 시간이 확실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대체교사로 근무가 끝난 뒤 이 근무한 어린이집에 대한 평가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텃세가 적고 근무 환경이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장점이자 단점으로는 출근 장소가 다르다는 점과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장기간 근무가 불가능하실 경우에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으나 한 곳에서 지속적인 근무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단점이겠죠. 대체교사는 육아종합지원센터를 통해 우선 등록을 하셔야 구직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 어린이집 원장님들이 육아종합지원센터 사이트에 공고를 올리기 때문에 어린이집 취직을 하고 싶은 분께서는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보육교사 자격증이 있어야만 가능한 직업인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육교사 자격증을 빠르게 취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는 건데요. 학점은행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대학교 졸업과 동등한 학력을 갖출 수 있는 제도이며 대학교에 가지 않아도 보육교사 2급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보육교사 2급 자격증 과목을 이수하시면 되는데, 보육교사 2급 자격증 과목은 대면 수업 8과목, 온라인 수업 8과목, 그리고 실습 1과목, 총 17과목입니다. 온라인 수업의 경우 실시간 강의가 아닌 녹화된 영상을 시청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시게 됩니다. 정해진 시간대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유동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면 수업은 온라인 수업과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과목당 딱 한 번씩 출석을 요구합니다. 출석은 특정 장소에 방문하셔야 하며 9시간의 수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일정은 보통 주말에만 잡혀 있습니다. 마지막은 실습인데요. 이 실습은 실습 시간 240시간, 그리고 실습 세미나 15시간, 총 255시간을 채우셔야 되는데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실습이 수업이 아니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습도 하나의 학점으로 인정되는 수업입니다. 그렇기에 본인이 희망하는 시기, 시간대에 맞춰서 마음대로 진행할 수가 없는데요. 정해진 기간 15주 안에 실습 시간을 모두 채우셔야 하며 어린이집은 평일만 운영하기 때문에 평일에만 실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습은 하루 8시간 고정적으로 진행되고 총 6주가 소요됩니다. 참고로 자격증을 빠르게 취득하는 방법은 고등학교 졸업을 하신 분께서는 온라인 수업 5과목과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1개를 더 취득해 주셔야 새학기 안에 끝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을 경우 5과목이 아닌 10과목을 이수하셔야 하기 때문에 과정은 2년이 소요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육교사 취업 꿀팁과 취업 가능한 분야, 그리고 최단 기간에 보육교사를 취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최근에 유보통합이 된다는 이유로 인해 보육교사 자격증 관련 이상한 소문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직 유보통합 관련돼서 정확한 로드맵이 나온 게 아닙니다. 보육교사 자격증 또한 국가 자격증이며 사라지지 않을 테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며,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링크 혹은 댓글을 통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